여러분, 에베소서는 점점 깊어져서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고 사랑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신 이유가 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는 성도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될 자들입니다. 시내산을 올랐던 모세가 40일 금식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마주봅니다. 10가지 계명받아 내려올 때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어요. 아론과 백성들이 두려워서 모세의 얼굴에 수건을 가려달라고 부탁합니다. 두려워 떨고 뒷걸음질 치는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는 자기 얼굴에 수건을 가리고 백성들을 만납니다. 이 사건을 신약 성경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그 수건은 안에서 없어질 오늘까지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수건이 그 마음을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언제까지 모세의 얼굴에 가렸던 수건은 하나님이 수건으로 가리신 게 아닙니다. 백성들이 두려워서 모세의 얼굴에 수건을 가려버린 거예요. 18절 보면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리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이 바울의 말을 한마디로 요약하고 정리하면 하나님을 얼굴로 마주하고 왔던 그 모세의 얼굴에 빛나는 그 영광의 반사, 그 그림자 같은 빛을 보고 백성들이 두려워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에 수건을 덮어씌웠어요. 지금 바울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얼굴에 수건을 덮어쓰고 뒷걸음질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도망칠 것이 아니라 모세의 얼굴에 묻어난 하나님의 임재와 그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 앞으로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하는 것이 정답이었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겁니다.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들의 얼굴을 가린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덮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우리가 수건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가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까? 우리의 마음의 눈이 덮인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눈이 가려진 겁니다. 너무 많은 수건을 덮어쓰고 있는 겁니다. 인간적인 편견, 세상의 가치관들, 수많은 내면의 깨어짐과 상처들, 거절과 상실들, 진리가 아닌 가치관들이, 종교적인 모든 어떤 이런 전통과 인간이 만들어 놓은 모든 어떤 비진리가 마치 진리인 것처럼 그런 것들이 수건이 돼서 우리의 마음을 덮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6절 보십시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뭐가 있다고요? 자유가 있다. 할렐루야. 지금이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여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